넌 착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쁘고 성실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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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칭찬을 나열을 했어요. 근데 넌 싸가지가 없어 이래버리면 앞에 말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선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 이런 말을 이제 쓰기도 하는데, 다음으로는 인과관계의 접속어. 그러니까 앞에 오는 문장과 뒤에 오는 문장의 내용이 원인과 결과로 이어지도록 쓰는 접속어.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게 냐면 넌 열심히 공부했어. 그래서 좋은 대학을 갈 거야. 인과관계죠. 열심히 공부했어. 그래서 좋은 대학을 갈 거야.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넌 좋은 대학을 갈 거야. 넌 잘 될 거야. 이런 이제 의미가 되는 것이고, 넌 죽으라고 공부했어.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어? 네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왔어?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원인과 결과. 즉 네가 죽으라고 공부했는데 근데 왜 결과가 안 좋냐? 이런 식으로 원인과 결과를 밝혀주는 그래서가 이제 되죠. 또 어떤 게 냐면 너는 연습을 안 해. 그러니까 연기가 그 모양인 거야. 넌 연습을 안 해. 그렇기 때문에 연기가 그 모양인 거야. 넌 연습을 안 해. 그러므로 넌 연기가 그 모양인 거야. 이런 식으로 어떤 인과관계를 밝혀주는 접속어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넌 연기가 별로야. 왜냐면 연습을 안 해서 그래. 넌 남의 물건을 함부로 훔치는 버릇이 있어. 그러다가는 감옥 갈 거야. 이런 것도 이제 인과관계를 밝혀주는 그런 접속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아, 접속어를 저렇게 읽으면 되는구나. 아, 접속어를 통해서 저렇게 말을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여러분들이 막상 이게 대사가 써 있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읽으냐면 넌 연습을 안 해. 그렇게 연기가 그 모양인 거야. 넌 연기가 별로야. 왜냐면 연습을 안 해서 그래. 넌 남의 물건 함부로 훔치는 버릇이 있어. 그러다가는 감옥 갈 거야. 넌 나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헤어져야 돼. 이런 식으로 그냥 읊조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즉 이 말이 앞말과 뒷말의 어떤 맥락을 형성시켜줘야 되는데 이 접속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능들, 이 접속어가 해줘야 되는 역할들, 이 접속어의 어떤 강조의 기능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이제 붙여서 읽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역접의 접속어들을 여러분들은 그리고 그래서 같은 순접의 접속어로 읽는 경우가 있다는 말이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사를 하다 보면 말이 형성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접속어를 정확하게 내가 구분해서 읽어주지 못하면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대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말이죠.